원유철 새누리당 원내대표가 8일 최근 노조 파업의 손실을 극복하지 못하고 직장 폐쇄를 단행한 금호 타이어를 빗대어 노조의 무리한 요구와 파업은 황금알을 낳는 거위의 배를 가르는 행위라고 말했습니다. 원 원내대표는 이날 오전 국회에서 정기국회 대책회의를 주재하고 잇따른 파업 수순에 돌입하고 있는 조선 자동차 업계 노조에 대해서도 노사협력과 고통분담이 그 어느 때보다 절실하지만 빚을 내서라도 요구 조건 들어달라는 모습이 안타깝다며 말하였고, 이어 금호 타이어가 노동조합의 파업에 따른 손실을 못 견뎌내고 직장 폐쇄를 결정한 데 이어 세계 경제 위기와 내수 침체로 최악의 경영위기를 겪는 조선 자동차 노조가 동시다발로 파업 수순에 돌입하고 있어 아주 큰 걱정이라며 거듭 우려를 전했습니다. 그러면서 우리 경제는 매우 복잡하고 유기적으로 연결된 만큼 한 기업의 생산 중단은 협력업체나 지역 경제 부도로 이어질 수 있다면서 벼랑 끝에 놓인 우리 경제 상황을 고려해 무분별한 쟁의 행위를 자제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.